그 점, 그, 그니까, 시청자분 말로는 조금, 그니까, 원래 그 폭심했던, 폭심함에서 조금 줄었다 그거죠? 그러니까 여전히 폭신폭신하다 그 소리죠, 지금? 저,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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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죄송한데, 한 내용만 물어볼게요. 야, 그, 야, 그 노래 그거 튼 새끼 누구야? 나와봐. 마, 야, 어떤 오토튠 튼 새끼 누구야?
노래가 아니라 오토튠 아니에요?
나와봐.
너의 피는 무슨 색이냐 나와.
야.
아니, 그거는 중요한 게 야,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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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봐, 들어봐봐. 그건 중요하지 않다니까?
아니, 중요한 게 아니고 집중으로 드렸잖아.
아니, 중요하지 않아. 들어봐봐. 내가 다 같이 내려서 싸워야 되는데 건물 위에서 다섯 명, 여섯 명 존버하는 새끼는 누구냐니까.
네.
아니, 제일 좋아하는 그 새참 아니에요, 새참?
제일 좋아한다는 고뇌잖아요, 고뇌.
새참 나와.
야.
고뇌 가장 좋아하잖아요.
저기 요즘 요즘도 폭신폭신 합니까?
폭신으로 하자.
아니 저 진짜 요즘에 요즘에 다른 일 한다고 보질 못했거든. 진짜 폭신폭신 합니까 혹시?
아, 다 필요 없고 다 다 그냥 예 죽으세요.
이제 리볼버전이거든요. 여기서 이기면 우리 올라가는 거야.
갑니다. 아, 좋아, 좋아.
백길이가 돼야 돼.
우리 올라가면 이기 올라가면 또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마지막 한 경기만 기다리면 돼.
한 경기만 기다리면 돼, 한
아, 오케이.
이런데 아마 치열할 거예요.
우리- 일곱 경기 기다리는 것보단 낫잖아?
아, 인정. 그렇지.
아니 어떻게 대난투 대회하는 것보다 이렇게 더 기, 오래 걸리는 건 나도 처음 봤어. 아니
아니, 솔직히 이렇게 기, 이렇게, 이렇게 기다렸는데 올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방송용 경기, 비방용 경기를 이렇게 나눠갖고 여덟 시간이 안 걸렸는데 이렇게 해서 네 시간이 걸린 것도 신기해.
온라인 한 명인데 실플레이어 서른일곱 명이라고? 아, 그럴 수 있지.
공수 먹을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존재한다.
아니, 근데 저쪽 정부는 왜 한 명씩 늘어나요?
아 조금 폭신함이 줄었지만 그래도 폭신하다고요?
합니다.
저기 한명 늘어나.
저기 왜 이렇게 용병을 용병이 자꾸 늘어나요?
아 결론은 그 그 점 그 그니까 시청자분 말로는 조금 그니까 원래 그 폭심했던 폭심함에서 조금 줄었다 그거죠? 그러니까 여전히 폭신폭신하다 그 소리죠 지금. 아 그러면 좋지. 아주 좋지.
했다고 니가? 뭐야?
아,
가이코 형 폭신이 아니라 푸죽푸죽이겠네.
포동포동?
아,
포동포동?
아, 역시 가이코 형 너무 좋아.
아,
아 그러니까 결론은 듬직한에서 약간 이제 말랑말랑해졌다 이 소리잖아.
그만해. 그만해. 이콜, 이콜 던져요. 그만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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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이미 근데 라이프가 제로라고.
파이난, 파이난 들어가, 파이난. 파이난, 파이난.
아, 그 옆에 건물, 깃발 옆에 건물 가면 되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깃발 중심으로 다 가면 돼. 깃발 중심으로.
파이난 가는 거예요?
파이난 갔다 튀겨질 것 같은데?
어차피 라스팅 깃발이에요, 무조건.
음.
어, 어차피 라스트 깃발이야. 깃발 쪽 중심으로 해가지고 깃발 다들 다들 그러면은
굴러.
어.
가자.
굴러.
가자.
굴러.
굴러.
지금
여러분 행운을 빕니다. 살아서 만나요.
아, 아, 그래.
아, 뭐 살아서 만나야 만나고 사는 거야. 빨리 만나.
파이난 가나요?
아,
말면서 놀라고.
그렇지. 아, 맞, 맞지. 그건 맞지. 사, 만나야 살지. 살아서 어떻게 만나?
맞아, 만나야 사는 거야.
일단 만나고 살아도 가야지 뭘 어떻게 이거.
일단 일단 살아서 만나고.
이야, 역시 대박이다. 야, 파이난 쪽 개많아.
개많아, 개많아.
야. 모르겠다.
야호.
총 남는 총 남 총 부족한 사람은 남는 사람이 좀 주세요.
키보드가 너무 예민해.
하하, 나자판이다.
아니, 다 먹을 수 있나 여기? 너,
아, 여기 드랍률이 세 배래요.
나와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랍률이 세 배래요.
실례합니다.
그래도 총 몇 개 있어요?
어.
여기 위에도 여기 리볼버 있네, 리볼버.
많다.
깃발 옆에 좀 빠져.
어, 잘못 눌렀다.
여기 총 필요한 사람 가져가세요.
야, 여기 여기 낫또 있는데?
많아요.
근접무기
근접무기도 스폰이에요.
어, 근접무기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낮은 확률로 이게 걸리네.
총이 없어요.
네, 낮은 확률로
총이 없어요, 저도.
어, 일단
여기는 탄약만 있어요.
탄약만 있네.
퍼블은 싫어요, 진짜 제발.
빠로 하나 돼요. 빠로 하나. 나이스 나이스.
모여 모여 모여. 다들 모여 다들 모여.
싸움이야.
발로 뭐야, 발로.
뭐야, 집 먹어.
깃발 쪽으로, 깃발 쪽으로.
깃발 쪽에 있는 큰 집으로 모여요.
아.
달려.
아, 예.
좋아, 우리의 목표 저기 파인 안에 있는 사람들을 완전 말살시키는 거다.
야, 총 없는 사람들, 총 없는 사람들 근처 집 가가지고 빨리 총 먹고 와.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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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와요 와요 능선에 한 명 왔어요.
파이나 두 명. 어, 파이나 두 명.
한번 한 좀 들어갑시다.
능선 탑니다.
자, 다들 자리 잡으십시오. 자리 잡으십시오.
들어갑시다. 어, 됐어.
내가 여기에 맥클이야.
아, 눈이 침침해.
침침해.
그 석양지고 서
어, 개 아파요.
석양 영 킬 가능.
대박이네.
됩니다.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샀어?
이거 집 끼고 싸워야 돼. 집 끼고.
집 끼고 싸워. 집 끼고, 집 끼고 싸워. 어차피, 어차피 자기장은 깃발 쪽이야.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와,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어, 뭐야, 왜 이렇게
몇명 왼쪽으로 돌아요.
여러분 왼쪽 왼쪽 도움.
와, 우리 킬.
왼쪽 어머해줘요 왼쪽.
왼쪽
확인, 확인.
왼쪽에 몇 명 와요?
왼쪽으로 많이 몰려와요. 어, 왼쪽에 온다. 어우.
야, 너무 많이 온다.
여기가 왼쪽이죠?
W?
우리 기준
아이고, 아이고, 닌자 거북이!
어?
안돼, 닌자 거북이.
안 돼!
아!
저 왼쪽에서 놉니다.
기절하고 바로바로 살려줘요 이거.
왼쪽 커버 가요.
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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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살려줘, 살려줘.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경찰
돈다, 오른쪽 돈다, 오른쪽 돈다, 오른쪽 돈다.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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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바위.
바위, 바위.
바위.
오른쪽 살짝 봐줘야 돼.
아군이구나. 미안해요.
분명 기절.
어, 도망가, 도망가.
어, 저, 저,
도망가.
이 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 방향 선수 돌 도와줘.
어, 어, 나 맞아, 나 맞아.
뭐야, 이게 뭐야.
이 방향.
바위 뒤쪽에 한 명.
기절, 기절,
뒤쪽에 한 명.
야, 이거.
기절했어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애들 온다. Thank you.
자기장에 더 온다.
장전.
이 방향 길선 살려.
어씨.
한 명. 왼쪽으로 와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많이 온다.
왼쪽에 이제 많아요.
누구야?
왼쪽으로 가운데. 아이고, 나 맞았다.
안에서 돈 벌어요, 돈 벌어.
아, 기절.
와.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요.
자, 우리 털리고 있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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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아, 키 왜 안 울려? 아,
통 밖에 바로 있어요. 뒤에도 있는데 지금.
문 열렸어요. 아이고, 나 기절했다. 나 살려줄 수 있어요?
아! 살리는 중, 살리는 중.
에이씨.
어머요, 어머, 문 열렸어요.
한명 기절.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집으로 들어온다.
아이! 헤드샷이라니 말도 안 돼.
들어오고 있어, 들어오고 있어, 지금.
뒤에 도로도 있어요.
저기요. 아, 아파요.
오,
왼쪽 왼쪽.
아, 진짜 어떻게 누구냐고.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졌어, 졌어. 이거
창문에 잡아야 돼, 뭐야, 제쪽 창문.
집 먹으면서 써, 집 먹으면서.
뒤로, 뒤로. 야, 안 뜨거, 안 뜨거.
집 먹으면서 써, 집 먹으면서. 아직 안 줬어.
한 집에 다 모여있어.
이 대 이십육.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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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뒤에.
살려, 살려. 괜찮아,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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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어, 잡았어.
자기장 돈 벌어요, 자기장.
좋아요. 안녕하세요.
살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명, 네 명, 네 명.
두명 나와. 누구야, 문 닫은 사람.
앞에, 앞에, 바로 앞에.
두명 누구야?
십삼 대 이십일.
이코님 사망.
계속 밀리네요.
자기장이 죽으셨어.
집 앞으로
아, 이거
아, 이거 끝났네요. 어쩔 수 없어.
아,
참패는 밀려, 참패는.
아, 이거 가이코님이 한 세 배만 더 했으면 됐는데 너무 노력 안 하셨다, 이거.
아, 이거 너무 노력이 부족했다.
가이코 헤드셋 끄셨어.
입구 맞게?
참 비당했다.
See you next time.